무회전. 네. 무회전은 베르니 시스템이라고 알고 있지?
네, 베르니.
어, 근데 그렇게 이제 그건, 이거는 계산해서 치는 원쿠션을 보내는 게 아니고 쓰리 쿠션의 정답을 찾아놓고 그 숫자에 맞는 두께를 찾아 치는 거야. 오늘은 무회전 앞돌리기. 베르니 시스템의 숫자가 기본이 되는 거야.
인사한다며.
어?
안녕하세요. <laughs>
숫자가 기본이 되는 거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베르니 시스템, 수구수, 원쿠션수, 도착수. 원쿠션은 영, 삼, 육. 중간중간 두 개씩. 도착은 이, 사, 육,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디서부터 일이라고요? 여기?
여기서 일, 그지?
아, 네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선생님 많이 친절해지셨네. <laughs>
갈공을 당하니까. <laughs> 이제 수구수는 똑같아. 십 단위에서 십, 그냥 일 단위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음.
오늘 할 거는 이 계산해서 원쿠션을 보내는 게 아니고, 일적구랑 수구랑 어떠한 기준 라인에 있을 때 도착 지점을 따라서 두께만 찾는 연습을 할 거야. 예를 들어서 기준 라인이라고 하는 거는 일자 기울기가 아니고 일적구의 오른쪽 끝선에서 수구의 왼쪽 끝선이 이렇게 겹치는 부분 있지. 이게 이제 기준 라인이야. 이 상태가 되면 내가 떨어뜨리고 싶은 곳이 숫자가 그 두께가 되는 거야.
사.
사분의 일. 이 상태에서는 사분의 일.
어, 사. 음.
자, 하나부터 해보자. 자, 얘는 일이잖아.
일?
근데 일이라는 건 없어. 일분의 일을 칠 수도 없고, 그치? 얘는 삼분의 이로 바로 넘어가는 거야.
삼분의 이?
음, 삼분의 이로. 여기 십자리가 삼분의 이야. 여기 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칠분의 일.
이.
이렇게 그 도착 숫자만 따라서 그냥 두 개만 찾아서 치면 돼. 자, 항상 이렇게 있을 수만 없지. 사십으로 와야 돼. 이 위치에 있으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근데 내 공이 이렇게 나와 있다. 정면으로 하나 빠졌다. 하나 빠질 때마다 두께가 한 단계씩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얘가 사분의 일이었지. 얘는 얇아져야 돼. 그러니까 오분의 일로 맞아야 된다는 거야. 혹은 사분의 일을 치면서 역회전을 한 팁 주고.
음.
음, 자, 사분의 일이야. 공이 오른쪽으로 하나가 나왔어. 이러면 한 단계가 높아지는 거야. 삼분의 일. 자, 이거는 이분의 일. 근데 이제 이 두, 이분의 일 두께부터 내 공이 앞으로 밀릴 수 있을 상황이 이제 발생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얘는 이분의 일보다 삼분의 일을 치면서 회전을 하나를 추가해주면 돼.
어.
그때 왔다 갔다 해주면 되는 거야. 이, 이런 공은 내가 뭐 뒤로 돌려쳐도 되고 짧게 쳐도 돼. 상황이, 이런 상황은 언제 많이 나오느냐. 자, 이게 사자리니까 사분의 일이잖아. 어? 그럼 얘가 하나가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두께는 삼분의 일이 되는 거야.
삼분의 일.
어. 갈수록 두꺼워지는데 대부분 이분의 일까지 많이 써. 근데 이분의 일이 넘어가면은 뭐 회전을 좀 추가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다른 거 치거나?
음, 다른 거, 다른 거 치는 공이 나와.
아.
좀 넘겨볼까, 이렇게? 요 정도만 떨어져도 이거 되돌아오기 충분히 칠 수 있고,
뭘 쳐서 되돌아오고요?
노란 걸 맞춰서 되돌아오기를 충분히 칠 수 있어.
아.
그지?
음.
그리고 얘가 내가 두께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맞추면 대회전까지도 칠 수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이분의 일, 일 두께가 넘어가면 다른 공 선택할 수 있는 어, 방향이 나와. 이렇게 올라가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올라가 있어도, 어? 되도록이 얘도 쳐도 되고, 빨간 거 좀 이렇게 길게 쳐도 되고. 그러니까 보통 공, 자, 공 하나, 두 개, 요 정도일 때 많이 치는 거야. 요거 한번 쳐볼게. 사분의 일 출발.
네.
여기 있다. 삼분의 일. 여기 있다. 이분의 일. 그럼 얘는, 얘도 이제 기본구가 되는 거지. 반 두께 맞출 줄 알면은 대부분 칠 수가 있어. 이런 거. 이분의 일. 응? 요 라인으로 오지. 이렇게. 응? 이렇게 키스 나는 건 다음 문제. 내가 이런, 어, 이런 두께를 찾아서, 아, 그 공은 그 숫자대로 가는데 키스가 난다.
맞고 키스나는 거는. 아.
그럼 두께를 바꿔줘야 돼. 그러면서 회전도 변화를 줘야 돼. 응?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 얘 지금 만약에 이걸 친다고 해. 어? 자, 여기에 맞아야 돼. 라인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 자리에 와야 되잖아. 근데 내 공이 일적구랑 기울기를 봤을 때 지금 하나 들어왔잖아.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이 맞아야 된다는 거야.
아.
이 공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겹쳐서 양쪽 끝선이 맞춰져 있으면 이분의 일인데 얘가 이렇게 안으로 하나 들어왔어.
이분의 일? 응.
이러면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은 저기 안 봐도 돼. 내가 계산, 계산은 누구나 할 수 있어. 근데 거기 보내는 게 문제가 되잖아. 가는데 어떤 두께가 필요한지도 모르겠고, 이제 경험이 없으면 단순히 이 도착으로만 따져서 두께를 찾는 거야.
응.
삼분의 일. 저, 정확하게 떨어지지 않아도 그 근처로 오면은 이 공 자체가 빅볼 위치에 있으니까 득점할 수 있는 확률이 좋은 거야.
음흠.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이런 것도. 자, 칠의 위치로 와야 돼. 그러면 자, 칠분의 일, 어? 육분의 일, 오분의 일 위치야. 그럼 내가 오분의 일만 맞출 줄 안다면 이 공은 득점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원쿠션에 보내는 것보다 두께에 집중을 해야 돼. 그래서 오분의 일로, 음, 이렇게. 응? 응.
아,
이제 오는 중간에 변하고 와서 변하는 거는 테이블에 따라 틀리고 약 상태에 따라 틀리고 공 상태에 따라 틀리고. 그러니까 처음에 무조건 해야 될 거는 시스템도 시스템인데 일단은 두께를 찾을 줄 알아야 돼.
두께.
한번 쳐보겠습니다.
두께, 두께, 홍 두께.
자, 왼손잡이니까 어, 왼손잡이니까 왼쪽에 놔줘 볼게.
두께, 두께, 홍 두께.
스트로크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 이건 무조건 거의 팔십 퍼센트가 두께야.
두께.
자, 사십에 놔줘.
스트로크도 막 그지같이 치면 혼낼 거잖아.
어?
아, 죄송합니다.
그지같이. 어, 쳐봐. 자, 삼, 삼에 오게 하고 싶다. 이에 오게 하고 싶다.
여기가 일, 이, 네.
이, 이에 와야 돼. 그지? 그리고 이제 딱 도착 지점을 찾았으면 이 기울기를 보고 어떤 두께냐.
이건 이분의 일 두께입니다.
어, 그치. 열두 시 쓰리티만 주고 이분의 일만.
많이 똑똑해졌죠?
회전 주지 말고, 중요한 거는 회전이 무회전이어야 된다는 거야. 그치. 스트로크만 가볍게 해주면 돼, 이렇게. 어?
와!
음.
샷! <laughs>
그러니까 보내기보단 뭐라고? 두께를 찾으라고.
두께. 어차피 같은 거 아니야? 자, 두께가 잘 맞아야지, 보내기가. 보내는 곳이 두께잖아.
자, 그렇게 생각하면 어렵다고. 원쿠션을 찾아서 내가 저기를 보내고 싶으면 어려운 거야. 실수도 많아. 그러니까 저기만 보내려는 신경을 쓰다 보면 두께를 까먹어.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이건 딱 정해놓고, 아, 이 두께다 라고 그 다음부터 안 맞을 때 보정을 조금씩 해줘야 돼. 이런 공도 내가 이제 삼으로 읽어주고 삼분의 일 지금 위치 보고 두께만 찾아봐.
삼분의 일 두께.
삼이 맞아 그럼?
어.
음.
왜냐면 이 두께는 삼분의 일 두께인데 여기 맞아야 돼.
음, 그러니까 이, 저 끝선하고 내 공 끝선하고 일단 기준을 잡아.
내 공이 뭐야? 이거야, 이거야.
어, 흰 공, 흰 공.
흰 거기.
음. 삼분의 일이야? 음, 삼분의 일인지 삼분의 일보다 조금 두꺼워야 되는지.
그 중간쯤. 이분의 일과 삼, 어.
음, 이분의 일 맞아도 돼. 회전만 안 들어가면 돼. 스트로크에 무리도 없고, 그냥 그 두께 따라서. 그치? 이 정도만 해주면은 이 공은 웬만하면 놓치지 않을 거야.
와. 이거는 막 세게 안 쳐도 되니까.
어, 이건 기본구 중에 기본구야. 앞으로 돌리기가.
아.
자,
알고 쳐야지. 좋았어.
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일단은 삼의 위치를 찾아. 삼 쿠션의 위치를. 먼저, 제일 먼저.
아, 쓰리 쿠션의 위치는
어, 그치. 딱, 거기, 어, 그 공간이 넓잖아.
여긴 것 같아요. 사, 사, 사.
그지? 이런 거는 얘를 직접 막 보려고 하지 마.
아,
틈이 공 하나밖에 없잖아. 여기만, 여기서부터 다 범위가 되는 거야. 어정쩡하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음, 사, 사로 보고,
그러니까 사로 보는 거지. 어, 그치. 위치 보고.
저거는 기본 두께, 이, 원래는 이분의 일 두께인데,
어, 아니지. 원래 사분의 일 두께란 말이야. 사분의 일 출발이란 말이야.
아,
그럼 딱 사분의 일이네, 지금. 근데 혹시라도 내가 두껍게 막 맞을 것 같다.
음.
아니면 맞추고 싶다. 삼분의 일에 역회전 한 팁. 이런 식으로.
아니, 역회전은 안 돼요.
어, 사분의 일로.
그냥 사분의 일로 쳐보겠습니다.
어. 음. 두께에만 집중해. 그렇지. 음.
오호.
이런 식으로 올 수가 있는 거야.
음, 대박이다.
음? 이것도 봐. 여기서 오지 기본 라인, 사지 사.
네.
어? 얘는 이제 오, 오에 맞아야 된다는 거야. 이제 기본 오분의 일 출발이야, 두께가. 그럼 내 공이 끝선에 걸려있냐?
두 개 정도 빠져 있습니다.
여기가 하나짜리고 여기가 두 개짜리잖아.
네.
그럼 얘는 오분의 일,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아,
하나 더 오면 삼분의 일. 그럼 이거는 삼분의 일로 치면 올 수 있다는 거지.
아, 그렇네. 이게 더 쉽네.
어. 회전 안 들어가게.
네.
그치. 응. 이게 삼분의 일 정도 맞아, 맞은 거야, 이게.
두꺼웠나요?
아니, 삼분의 일 정도 맞은 거야. 근데 정확한 삼분의 일을 뭐 우리가 맞출 순 없어.
아, 아,
맞았는지도 확실히 몰라. 그 삼분의 일 두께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떻게
응? 어차피 공이 이게 육 센티미터잖아. 어? 범위도 육에서 육, 십이까지 차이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삼분의 일이 안 맞아도 돼. 그거보다 조금 덜 맞아도 되고, 두껍게 맞아도 돼.
공을 빠르게 찾는 데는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 빠르게 찾는. 이 다 당구잖아. 이거 다 당구란 말이야. 그지? 내가 노란 걸 쳐서 이렇게 쳐야 될 수밖에 없어.
아, 이런 것도 되는구나.
이런 것도 되는 거지. 내가 자, 사, 오, 육, 칠 정도, 칠에서 육 정도의 두께가 맞으면 돼. 그지? 그럼 이게 이제 여기서 칠, 어? 육, 점점 낮아지는 거야, 두께가.
네. 오, 사,
오, 사, 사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두께만 맞으면 되는 거지. 쳐봐. 나는 치면 다 맞지. <laughs>
잘만 쳐보겠습니다.
스트로크에 변화를 주지 마. 그냥 쳐, 아까 쳤던 그대로 그 두께만, 두께만 겨냥해서.
사분의 일입니다. 사분의 일.
그치? 이거는 조금 얇을 수도 있는 거고, 그치?
너무 얇았죠?
어? 오분의 일 가까이 갈 수도 있었던 거야. 이런 배열에서 하점자가 이거를 칠 수, 근처로 보낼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그거는 잘 치는 거야. 사이즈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그 이런 웬만한 공들은 안 놓쳐. 응? 자, 대회전 비슷한 걸 쳐볼게.
대회전.
음, 자, 우리 베르니 숫자상으로 여기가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이잖아.
네.
대회전은 삼을 통과를 해야 반대편 코너로 가는 거야.
오, 삼.
그래서 반대편 코너가 삼이야.
삼.
한 칸 떨어진 반대편이 사. 그리고 반칸 떨어진 곳이 오. 센터가 육. 거기 또 반칸이 칠. 근데 이 그 구장의 테이블에 따라서 사, 오, 육이 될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쳐봐야 되는 거야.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재보니까, 아, 얘가 삼, 코너가 삼이니까 삼분의 일 두께라는 거야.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그럼 내가 삼분의 일만 쳐낼 수 있으면 돼. 그럼 이거 뭐 키스 일단 배제하고 쳐볼게.
어. 네.
삼분의 일로만. 키스는 아직, 이건 뭐 키스. 자, 요, 요 라인대로 오지. 삼의 라인대로, 그지? 오케이.
키스날 건 어떻게 알았지?
응?
<laughs> 그런 게 더 신기한 초보.
그래, 키스 날 수 있었던 상황이야, 지금. 이런 것도 마찬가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 내가 이런 것도 내가 넣어치기도 안 나고 비껴치기, 이거 비껴치기 다 힘들잖아. 그럼 일단 돌려야 돼, 이렇게.
음.
대회전으로. 그럼 삼십에서 먼저 출발을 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없어. 요만큼 와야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삼에서 이 두께 그 사이에. 어? 그러면 이분의 일보다는 조금 얇고 삼분의 일보다는 뭐 조금 두꺼운 애매한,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경험이지. 아니, 내가 속도를 좀 더 준다거나. 그 이제 그 두께만 찾아서 치면 되는 거야. 이것도 키스 일단 배제하고 날 수도 있으니까. 응? 요 라인대로 오지. 응?
아.
음. 이렇게.
괜찮다, 이거.
괜찮지?
어.
응, 괜찮은 거야.
두께를 알면은, 어, 괜찮다.
응? 응. 그러니까 레슨을 내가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시스템도 중요한데 이렇게 두께 찾는 걸 연습을 많이 시켜.
음.
음. 두께를 찾아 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일이 뭐야? 쓰리 쿠션의 위치를 찾고 거기에 맞는 기본 두께를 찾아놓고, 두 번째는 일적구하고 내 공하고 어떤 기울기, 어떤 두께 기울기 있는지. 음.
그렇게 치게 되면 엉뚱한 공은 엉뚱하게 공이 빗나가진 않을 거야. 키스는 그 다음 문제고. 이해가 돼요?
네.
음. 오늘도 고생했다. 끝.